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앞으로 일 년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방향을 설정해보는 날이라 생각됩니다. 많은 계획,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부터 계획을 세우면 좋겠다 생각됩니다. 그 예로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들과 함께 찬송 부르고 오늘 또 하나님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선하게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와 함께 하루를 열어가겠다는 계획을 세우는 것은 어떨런지요. 오늘 민수기 이 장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지시대로 각 지파의 진을 배치한 기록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지파별로 조를 편성하여 성막 증거궤를 중심으로 진을 칠 것을 지시하셨는데, 동방 해돋는 편에는 유다 자손의 족장 암미나답과 잇사갈 지파 족장 느다넬과 스불론 지파 자손 족장 엘리압인데, 이들의 군대 십팔만 육천사백 명으로 제일 대를 진행하게 하셨습니다. 남쪽 편에는 루벤 기가 있게 하여 루벤 자손의 족장 엘리술과 시므온 자손의 족장 슬루미엘과 갓지파의 족장 엘리아삽으로 루벤진의, 루벤진에 속한 군대는 십오만 천사백오십 명이었고, 그 다음 회막이 레위인의 진과 함께 모든 진의 중앙에 있게 하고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의 위치에서 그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하라고 하셨습니다. 서편에는 에브라임 군대의 진기가 있었는데, 에브라임 자손의 족장 엘리사마와 그 곁에 므낫세 지파가 있고, 므낫세 자손의 족장 가말리엘과 베냐민 지파 자손 중 족장 아비나단이 에브라임 진에 속한 군대의 수는 십만 팔천일백 명으로 그들은 삼 대를 나눠서 진행하게 하셨습니다.
북편에는 단군대의 진기가 있게 하여 단자손의 족장 아히에셀과 아셀지파 자손의 족장 바가엘과 납달리 자손의 족장 아히라인데, 단의 속에 단의 속한 군대 수는 십오만 칠천육백 명이었고 그 길을 따라 진행하기도 했고 진치기도 했습니다. 적을 상대하는 군대는 전쟁을 할 때 승전고를 울리기 위하여 전술 배치가 꼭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군대를 편성하고 진을 치게 한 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항상 그들의 삶의 중심에 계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나 머무를 때 있을 때 각 지파의 위치를 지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질서 있게 진행하도록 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내에서 질서를 두셔서 교회가 혼란스럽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성막을 중심으로 각 지파들이 진을 칠 것을 볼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정신은 교회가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교회에서 날마다 살아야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들과의 믿음의 교제 나눔의 손길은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신앙인들의 가치 있는 삶일 것입니다. 오늘 새해 첫날에 영적 전쟁에 필요한 것들은 무엇이 있는가 묵상해 봅니다. 군대가 강해야 승리하는 것처럼 우리도 신앙의 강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전술 작전을 잘 세워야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우리는 믿음이라는 도구를 잘 이용해야 할 것입니다. 용기가 있어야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용기가 필요하고 담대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매일 영적 전쟁을 체험하고 삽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승리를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기도의 무기로 무장하여서 금년 한 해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